소진공은 소공인 판로 확대를 위한 판로개척 지원사업과 판로 아카데미를 통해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진출 기반 마련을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소공인 판로개척 지원사업은 바우처와 판로 아카데미로 나눠 지원합니다. 바우처는 2,500만원 한도 내 안정적인 해외 진출을 위한 해외 전시회 참가 비용, 해외 진출용 컨텐츠 제작, 해외 마케팅 등의 항목을 자율적으로 선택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판로 아카데미는 일반 소공인과 스타 소공인으로 구분해 지원합니다. 일반 소공인에게는 사전진단, 해외 진출 역량 강화, 해외 e커머스 입점 및 판촉 지원, 수출 상담회, 물류비 지원에서 사후관리 등 유통 전 단계를 돕습니다. 스타 소공인은 공개 오디션에서 선정된 우수한 소공인에게 전략 및 기획, 인큐베이팅, 판로 지원, 사후관리 등 보다 전문화된 항목을 지원합니다. 소공인 판로개척 지원 사업을 통해 발생한 해외 수출 성과는 사업 진행 한 달간 약 3억 6천만 원입니다. 특히 천연비료 제조 기업인 무계바이오 농업회사법인, 헤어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쿨파인더, 유아용품을 제작하는 꼬꼬짬 등의 업체들이 두각을 나타냈습니다.